첫 번째는 스트라이프 팬츠와 매치. 화이트 셔츠에 스트라이프 슬랙스를 매치하면 지적이고 단정한 분위기가 살아나요. 중요한 미팅이나 출근룩으로도 완벽한 조합. 단정하면서도 쿨한 분위기를 더해줘 오피스룩으로 손색 없습니다. 두 번째는 원피스 레이어드. 끈 슬립 원피스 위에 셔츠를 살짝 열어 걸치면 여리여리한 무드에 feminine한 느낌이 더해져요. 특히 밝은 컬러 원피스와 매치하면 화이트 셔츠 특유의 쿨한 인상을 더 살려줘서 봄, 여름에 잘 어울려요. 세 번째는 베스트 레이어드. 살짝 핏된 가디건을 조끼처럼 연출하면 트렌디한 preppy 감성도 도전할 수 있어요. 비스트를 셔츠 위에 레이어드하면 군살 커버는 물론 감도 높은 스타일이 완성됩니다. 네 번째는 오버핏 셔츠 원피스. 올 여름에는 오버핏 셔츠를 원피스로 활용해보세요. 벨트로 허리 라인을 잡아주면 청순하면서도 세련된 실루엣을 만들 수 있어요. 다섯 번째는 화이트 팬츠 톤온톤코디. 화사하고 청순한 분위기를 연출할 때 최고예요. 특히 스트라이프 셔츠는 화이트 팬츠와 매치하면 시원한 느낌이 살아나고 비율도 좋아 보이고 실루엣도 정돈돼 보여요.